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스트리머 윤쿵쿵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 제가 칠십팔 렙까지 어쎄신 프로스트 블레이드 키웠는데요. 여기저기에서 취합한 정보를 토대로 제가 나름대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제 스스로 만든 건 아니고 좀 다른 분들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라는 점 미리 밝히고요. 지금부터는 build, skill gem하고 패시브 트리 어떻게 갔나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아, 먼저 패시브 트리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패시브 트리는 현재 이렇게 찍었습니다. 어쎄신 전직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갔고요. 어, 여기 기회주의를 먼저 간 거는 근접한 적이 하나만 있을 때 피해 백 퍼센트 증가, 보스들 이때 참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이걸로 먼저 갔습니다. 그 다음에 매복과 암살 이걸 가-, 먼저 이렇게 갔고요. Bandit 포인트 초반에 오크하고 알레, 알리라하고 이런 것들 잡는 거는 다 잡았어요. 그래서 스킬 두 개를 받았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보면 passive skill tree는 이렇게 갔습니다. 아, 왼쪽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쭉 가서 여기 클로 이렇게 찍었고요. 원래는 클로 같은 경우는, 어, 까치의 발톱, 사냥매의 발톱까지 찍었는데, 어, 영혼 채집자까지 찍는 게 좋은 것 같아서 여기 이거 하나 찍었고요. 이거 하나는 안 찍을 예정이에요. 그런 다음에 위로 쭉 올라가 가지고 여기 주얼 슬롯 찍어줬고요. 그 다음에 냉담한 계산, 암살, 계락 이렇게까지 찍어줬습니다. 위쪽은 이렇게까지 찍으면 되는데 여기 지능 찍은 이유는 간단합니다. 클로가 들면은 지능이 필요해요. 지능 구십오 지능 이렇게 보이죠? 제가 현재 백이십삼 지능이고요. 어, 신발도 이렇게 지능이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 이렇게 하나를 찍은 건데 원래는 이거를 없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주얼 슬롯까지 찍는 순서는, 근데 클로를 먼저 찍는 거는 비추예요. 여기 이렇게 생명력까지만 이렇게 찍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아래, 아래로 쭉 내려갑니다. 아래로 쭉 내려가서 이렇게 갈 거예요. 역시 여기서 힘이랑 지능이 이렇게 찍혀져 있는데 이거는 아이템을 들기 위해서, 지금 현재 갑옷 같은 경우는 백육십이 필요하죠. 들기 위해서 이렇게 찍혀 있는 거니까, 어, 상황에 따라서 이거는 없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간 다음에 여기서 이거를 먼저 찍으세요. 클로는 나중에 찍습니다. 왜냐면 초반에는 검이나 철퇴나 그냥 링크 되는 걸로 이렇게 gem 링크 되는 걸로 찍어야 되니까 클로를 들 일이 중반부터 있어요. 적어도 한 이십, 삼십 렙까지는 이걸 안 들 거예요. 사십 렙까지도 클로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나중에 찍고 차원 고개부터 찍으시는 걸 추천. 그 다음에 자연의 힘 여기까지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찍은 다음에 여기까지 찍고 여기까지 찍었다. 그 다음에 클로가 준비될 것 같다. 쌍수 둘 다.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 여기까지 이렇게 먼저 찍으면은 몸빵이 먼저 돼요. 몸빵이 먼저 되는데 프로스트 블레이드 특유의 데미지 딜링 때문에 데미지가 부족할 리는 절대 없습니다. 제가 직접 해봤어요. 그런 다음에 쌍클로를 차고 이렇게 찍으면은 데미지까지 확보가 됩니다. 그러면 확실히 쉬울 거예요. 그런 다음에는 여기 아래로 갑니다. 여기 아래로 가가지고 이렇게 심장 놀이기 등 주얼 슬롯 이렇게 해서 찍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래로 쭉 내려가서 상황에 따라서는 치명타 피해 배율 말고 여기 생명력 약초학 보이시죠? 이거부터 찍으셔도 무방해요. 그래서 이렇게 쭉 갑니다. 쭉 가가지고 여기 무기 기교, 스라소니의 위상, 흑피의 위상 이렇게 가는 거예요. 저는 수완 이렇게 갔고요. 기절 이렇게 오크의 심장까지. 이거는 뭐 찍으셔도 되고 안 찍으셔도 되고 상관은 없긴 합니다만 최대 생명력 증가 때문에 저는 일단 찍었습니다. 그런 다음에는 여기 밑으로 쭉 가서 거울의 혼백 이렇게 가는 거예요. 원래는 이쪽에 이게 있었는데 좀 위치가 바뀌어가지고 저는 이렇게 찍었습니다. 이렇게 쭉 간 다음에 여기서 부족한 생명력 찍으시고 여기서 서리의 송곳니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주월까지. 그 다음에는 이쪽으로 이렇게 가가지고 민첩 찍고요. 그 다음에 바알의 계약 찍고요. 그 다음에 여기 수도승 찍고요. 이럴 계획이에요. 이거는 참고만 하시고요. 현재 제가 칠십팔 렙이니까 어, 조만간 곧 찍을 수 있겠네요. 팔십오 렙 정도 되면 여기까지는. 네. 패시브 스킬 트리 설명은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요. 자, 전체적으로 스샷 찍기 좋게 한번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찍으시고요. 그 다음에 밑에서 한번 이렇게 찍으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스킬 트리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제가 참고한 스킬 트리는 이거예요. 이거 이거 보이시죠? 어, 프로스트 블레이드, 멀티 스트라이크, Ruthless, 이게 무, 이게 무자비 보조, 연속 타격 보조, 공격시 원소 피해 보조 이렇게 있고요. 어, 구멍에 맞는 걸를 먼저 이렇게 찍으면 되는데 멀티 스트라이크하고 Ruthless 이거 연속 타격 보조하고 무자비 보조는 먼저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어, 있으면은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윌링 블레이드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 칼날 선회라는 스킬이에요. 이게 이동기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이동기. Whirling Blade, 그 다음에 Purify는 여기 방어 상승 보조. 칼날 선회로 몬스터를 맞추면 방어 상승 보조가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원래는 마나를 드는데 피로 들게 하는 혈마법 보조 룬을 받고요. 여기 있는 대로. 그 다음에 제가 만약에 이게 초록색이면 Fast Attack까지 박았을 거예요. 그 다음에 Immortal Call, 그 다음에 피격시 보조. 이거는 방어 부분이고요. 이렇게 했죠. 피격시 시전 보조, 위상질주, 불면의 외침 해가지고 이거 두 개를 피격시 발동하게끔 만들어 놓는 겁니다. 그 다음에 Herald of, 이거는 순수의 전령인데 순수의 전령은 되게 좋아요. 그런데 저는 현재 증오하고 Herald of Ice, 공격 보조, 얼음의 전령 이거 두 개를 쓰고 있습니다. 이거 Enlighten은 먹어야 사용할 수 있는 gem이라서 저는 아직 못 먹어서 이렇게 안 쓰고 있고요. 이렇게 세 개 중에 두 개를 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개를 다 쓰는 방법도 있기는 한데 그거는 시작하는 입장에서 어, 할 건 아니고요. 일단은 셋 중에 두 개를 쓴다. 공격이 충분하다 그러면 개인적으로는 Herald of Purity, 순수의 전령, 그 다음에 Herald of Ice 이거 두 개, 순수의 전령과 얼음의 전령 이거 두 개를 쓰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Herald of Purity 순수의 전령이 사용해보니까 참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선대 대전사, 이거는 바알 토템으로 하시면 됩니다. 얘는 진짜 상당히 효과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바알 선대 대전사를 먹었다 그러면은 바로 끼셔서 추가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 Ruthless 무정한 보조로 이렇게 보조를 해주거나, 저 같은 경우는 녹색이라 이렇게 꿰뚫기 보조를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플레임 대시인데 저는 서리 점멸로 대체를 했어요. 어차피 이동기는 칼날 선회로 충분하니까. 스킬 트리는 대략적으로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에다가 명중시 저주 보조를 추가했거든요. 이거는 적을 공격하는 스킬과 저주 스킬을 동시에 연결을 하면 효력을 볼 수 있는 어, gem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소용돌이 넣었고요. 그 다음에 전쟁군주의 징표를 넣어서 부족한 방어 부분을 보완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설명은 이 정도면 됐고요. 지금부터는 실제 어떤 식으로 사냥이 이루어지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즐감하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실제 사냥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어지도 삼 등급짜리로 놓고요. 이걸로 조금 강화하고, 자, 가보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제 디피에스는 이 정도고요. 방어는 올레지 칠십오 맞췄습니다. 참고하세요. 그럼 시작하죠. 핵심 키워드는 이겁니다. 소용돌이, 명중시 저주보두, 명중시 저주보조, 그리고 소용돌이 전쟁군주의 징표, 이렇게 해가지고 소용돌이를 깔고 서리칼날 피해 경로로 저 팬다, 이게 이 컨셉입니다. 자, 가죠. 자, 오라 두 개 해놨고요. 고치죠? 자, 카오스 피해, 원소 피해 저항, 카오스 저항 이렇게 있네요. 얘는 피가 좀 많아요. 하지만 이렇게 잡겠습니다. 자, 워로드의 징표 이렇게 떠있죠. 그럼 피 회복이 되는 겁니다. 마나 회복도 동시에 돼요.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원래대로라면 아까 바알 선대 대족장 이걸 쓰고 잡았어야 됐어요. 그럼 훨씬 더 쉬웠거든요. 근데 일부러 안 썼습니다. 자, 지금 헬프 타고 이렇게 다시 헬프하고 이렇게 워로드
Off you go, little beast!
이런 식으로요.
Away!
저도 모르는 사이에 야수 한 마리를 더 잡았네요. 자, 이거 먹어주고, 어차피 근접이기 때문에 소용돌이 정도로 충분합니다. 어, 이게 너무 범위가 짧은 것 같다 그러면 다른 걸로 이렇게 쓰셔도 돼요. 전기 보주 같은 거 있거든요. 그걸로 쓰셔도 무방한데, 근데 이 vortex 소용돌이의 장점은 시전 움직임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격하는 와중에도 쓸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로 정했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이제는 바알 선대 대족장 쓰고, 자, 워로드 쉽죠?
You have been captured, beast.
자, 워로드 피해주고요. 오, 주월. 좀 좋은 거였으면 좋겠는데. 자, 발 써주고요. 자, 죽었습니다.
Off you go, little beast!
바알을 이렇게 쓰면 되게 좋아요. 바알 선대 대족장 엄청 좋습니다. 특히 보스전 때 쓰면 약간 모자랄 수 있는 딜을 조금 보충해주는 아주 좋은 스킬이거든요. 어딨냐? 저쪽인가 본데. 이렇게. 자, 얘도 마저 잡고요. 자, 오, 바알클로.
There are no more worthy beasts nearby.
어, 웬열?
So, I now will go feed the ones we caught.
피해 정수. 허허, 이게 웬일이래. 아무튼 자, 이렇게 이거 가겠습니다. 보텍스 써주고, 자, 제자리에서 캉캉캉캉 함정 돌파하고요. 자, 삼 대 대족장 하나, 마지막 함정 돌파하고, 자, 워로드 마크하고 같이 순삭됐죠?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하하, 이게 뭔지. 자, 이상 윤쿵쿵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어쎄신 프로스트 블레이드 연구 중에 있고 현재 백 퍼센트 확정된 건 아닌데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확정된 것 같아요. 많은 관심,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